데이비드 핀처의 현대적 심리 묘사는 몇 안 되는 영화 감독들만이 따라갈 수 있는 강렬함과 정밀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변하지 않는 캐릭터, 실수로부터 배우지 않는 캐릭터를 좋아합니다. 연쇄살인범을 추적하는 형사와 사라진 아내의 행방을 찾는 남편, 언제 폭발할지 알 수 없는 위험을 가진 지하 폭력 조직을 운영하는 반사회적인 인물 등 데이비드 핀처는 자신의 캐릭터를 통해 영화의 톤과 긴장감을 유지하는 능력을 입증해왔습니다. 제 친구가 예전에 말하길 모든 블록에는 변태가 하나씩 있다고 했습니다. 항상 어느 동네에나 조금 수상한 사람이 있죠. 저는 그 변태 이야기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영화 전반을 지배하는 특정 인물의 보이지 않는 영향력과 그에 따라 필연적으로 이루어지는 추적에 이어 그 과정에서 겪는 압박감과 일련의 연쇄적인 사건에 따른 무기력한 좌절 등은 데이비드 핀처가 각본을 다룰 때 가장 깊이 고민한 주제들이었습니다. 그는 원작을 각색하는 과정에 더해 배우들이 직접 장면을 재해석할 때 일어나는 일, 이를테면 이상한 작은 사고나 대사의 어긋남 등에서 영화만이 가질 수 있는 특별한 순간이 찾아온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순간들이 영화 제작이 글쓰기나 연극, 퍼포먼스 아트, 조각과도 다른 고유한 분야임을 보여주는 예입니다. 그 책을 쓴 사람조차도 생각하지 못한 의도가 드러나는 때이며 원작을 읽었는지조차 모를 사람이 그것을 발견해낸다는 점에서 특별한 것입니다. 핀처는 이런 언어로 표현할 수 없는 방식을 통해 캐릭터를 연기하는 배우들을 마치 서커스단에 비유하며 그 장면 안에서 무엇인가 발견하고 마치 마법과도 같은 순간들을 포착하기를 원했습니다. 사람들은 씬을 촬영하는 방법은 100만 가지가 있다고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두 가지가 있을 것이고 다른 하나는 틀렸습니다. 핀처는 영화 제작의 모든 단계와 과정을 하나하나 관리하는 것을 선호했습니다. 그의 촬영 방식은 정적인 이미지와 새로운 시도의 카메라 움직임을 넘나드는 기술적 섬세함과 세부적인 디테일, 스탠리 큐브릭의 집착을 떠올리게 하는 같은 장면에 대해 100회가 넘는 테이크를 반복해서 촬영하는 등 단순해 보이지만 가장 강박적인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참여한 장면을 일주일 내내 촬영했습니다. 몇 번의 촬영을 했는지 말할 수는 없지만 아마 200번 정도는 찍었을 겁니다. 대사가 없는 장면을 5일 동안 촬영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특유의 완벽주의적인 성향에 더해 그의 영화에서는 공통적으로 어두운 시각적 이미지와 무거운 주제를 다루는 스타일, 히치콕의 영향을 받은 듯한 팬과 트래킹 샷 등의 연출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저는 알프레드 히치콕의 열렬한 팬이었습니다. 아마 이 창을 60번은 봤을 겁니다. 그의 영화들은 속속들이 알고 있죠. 현기증도 마찬가지입니다. 데이비드 핀처는 영화에서 보여지는 반사회적인 폭력과 유해한 남성성, 여성 혐오적 시각 등에 대해 종종 비판받기도 하지만 그런 시선 속에서도 자신이 관심을 가지고 정한 주제는 작품들을 거듭하며 굽히거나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모든 게 괜찮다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 영화관에 갑니다. 저는 그런 종류의 영화를 만들지 않습니다. 데이비드 핀처는 1962년 콜로라도의 덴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가 2살이 되던 해에 가족은 캘리포니아주의 마린 카운티로 이사했는데 맞은편에는 후에 스타워즈 시리즈로 세계적인 영화감독이 될 조지 루카스가 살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가 목욕 가운을 입고 문 앞에서 샌프란시스코 크로니클 신문을 가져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는 저에게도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자신감 또는 무모함을 심어주었습니다. 핀처는 8살 때 조지 로이 힐의 내일을 향해 쏴라의 메이킹 필름에서 영감을 받아 8mm 카메라로 영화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이웃이었던 조지 루카스의 시각효과 회사인 ILM에서 보조 카메라맨으로 일하게 되었고 스타워즈, 제다이의 귀환과 인디아나 존스, 마궁의 사원 같은 작품들의 작업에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스타워즈가 곧 개봉한다는 걸 알고 있었고 맨스 차이니즈 극장에서 첫 상영과 정오 상영을 보러 갔습니다. 완전히 충격을 받았고 즉시 엄청난 스타워즈 팬이 되었죠. 1984년 핀처는 ILM을 떠나 태아가 담배를 피우는 장면을 담은 미국 암협회의 광고를 연출했고 이를 통해 로스앤젤레스 제작자들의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후 데이비드 핀처는 컨버스, 나이키, 소니, 샤넬 등을 포함한 많은 TV 광고와 돈 헨리, 마사 데이비스 등의 뮤직비디오를 연출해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까지 공개된 에이리언 3부터 더 킬러까지 12편의 장편 영화를 소개하겠습니다. 누구도 에이리언 3를 저보다 더 싫어하지 않았을 겁니다. 오늘날까지도 저보다 이 영화를 더 싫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것은 불타는 시험대였죠. 저는 매우 순진했습니다. 수년 동안 영화에 자금을 지원하고 거래를 하는 사람들과 어울려 지냈고 모든 사람이 가능한 한 좋은 영화를 만들고 싶어 한다는 순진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그건 어리석은 생각이었습니다. 1992년 개봉한 에이리언 3는 제작 과정에서 많은 문제를 겪었습니다. 많은 재능을 가진 사람들이 영화에 투입되었지만 장편 데뷔작을 맡은 신인 감독이었던 데이비드 핀처는 스튜디오와 제작 부사장들의 요구에 끊임없는 눈치를 봐야 했습니다. 6천만 달러가 넘는 예산이 들어간 대형 프랜차이즈 영화에는 자본이 어떻게 돌아가고 어디에 사용되는지 간섭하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핀처는 에이리언 3를 작업하며 영화의 모든 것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한다는 것을 배웠다고 회상합니다. 누가 시간 낭비하며 당신에게 가해진 잘못에 대해 투덜대고 싶어 할까요? 저는 에이리언 3에서 핍박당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만 제 한계가 어디인지 배웠습니다.
I'm not gonna move without you. Now get going!
저는 20세기 폭스에서 연락 오기 전으로 돌아갔습니다. 광고와 몇몇 뮤직비디오 작업으로 돌아갔죠. 그러다 우연히 세븐의 대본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억해야 할 것은 이 비즈니스에서 읽으면서 이게 무슨 일이지라고 생각할 만큼 충격적인 대본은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에이리언 3로부터 3년 뒤 핀처는 자신이 스스로 인정하는 첫 번째 영화이자 아직까지도 그의 대표작으로 자리 잡고 있는 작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세븐은 삭막한 도시에서 7일간 연쇄살인범을 추적해가는 두 형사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7대 죄악에서 시작된 살인을 해결해가는 범죄물은 당시에도 예측 가능한 소재나 진부한 스릴러로 끝날 수 있었지만 상반되는 두 주인공의 심리와 극단적인 상황의 분위기를 확실하게 이용해낸 세븐은 현재까지 할리우드에서 탄생한 스릴러 중 가장 탄탄한 수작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싶었고 세븐에서는 마침내 그런 믿음을 표현할 수 있는 자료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보고 싶은 종류의 영화였죠. 저는 저를 도전하게 만드는 영화, 정말로 가까이 다가가고 싶은 영화를 좋아합니다.
All you did was kill innocent people.
Innocent? Is that supposed to be funny? An obese man? A disgusting man who could barely stand up? A man who, if you saw him on the street, you'd point him out to your friends so that they could join you in mocking him? A man who, if you saw him while you were eating, you wouldn't be able to finish your meal.
관객은 당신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문제는 당신이 무엇을 하지 않는가입니다. 더 게임은 돈과 자신의 사업에만 매달리는 샌프란시스코의 외로운 은행가인 니콜라스 반 오튼이 수상한 게임에 참여하게 되면서 벌어지는 사건을 담고 있습니다. 현실에서 눈앞에 일어나는 일들을 그대로 믿을 수 없는 캐릭터의 편집증과 강박 등을 떠올리게 하는 통제할 수 없는 상황에서 나타나는 불안은 데이비드 핀처가 영화를 만들며 의도적으로 이끌어간 방향이었습니다. 클로즈업에서 무언가를 강조할 때마다 관객은 그것을 인식하게 되며 그들은 이 영화가 서스펜스와 미스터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당신은 그것을 다 써버리기를 원하지 않기 때문에 매우 신중하고 조심해야 합니다. 저의 접근 방식은 가능한 넓은 프레임과 부담 없는 시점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보는 캐릭터의 시점을 보여주고 마이클 더글러스를 통해 영화를 경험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Write this number down.
저는 새로운 것을 꼭 해야 한다는 부담에 얽매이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내가 보고 싶은 영화는 무엇인가 라는 관점에서 봅니다. 다른 사람들이 만들지 않는 영화를 만드는 것입니다. 1000개의 얼굴을 가진 영웅 같은 이야기는 저에게 흥미롭지 않습니다. 그건 이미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죠. 1996년 척 팔라닉의 동명 소설을 원작으로 한 파이트 클럽은 사회적으로 고립된 한 남자가 지하에서 벌어지는 격투 클럽을 만든 후 점차 폭력 조직으로 변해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영화는 개봉 당시 폭력에 대한 미화와 도덕적 가치에 대한 논쟁으로 흥행에는 실패했지만 시간이 지난 후 컬트 영화의 고전격으로 다시 떠오르며 많은 사람들의 재평가를 받게 되었습니다. 대체로 유해한 남성성에 대한 비판과 영화의 극단주의적인 관점에 대해 핀처는 사람들이 사물을 어떻게 해석하는지에 대해 자신의 책임이 없으며 언어와 상징은 진화하는 것이라고 대답합니다. 타일러 더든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인물이라는 것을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은 제게 있어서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걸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어떻게 도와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You hit me in the ear!
Well, Jesus, I'm sorry.
Ow! Christ! Why the ear, man?
Ah, I fucked it up, kind of.
No, that was perfect. Oh! Ah!
제가 생각하는 전문성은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집착에 가까울 것입니다. 세븐과 파이트클럽으로 자신의 세계를 정립해가고 있던 핀처의 다음 작품인 패닉룸은 시작부터 끝까지 집 안의 좁은 공간에서 벌어지는 효율적인 밀실 범죄 영화였습니다. 앞선 두 작품에 비해 자주 언급되지는 않지만 데이비드 핀처는 패닉룸을 통해 지금까지 해왔던 영화 제작의 기술적인 측면뿐 아니라 단순한 스릴러 또한 능숙하게 다룰 수 있음을 증명했고, 벽과 열쇠 구멍 등을 자유롭게 지나가는 독특한 카메라 움직임 등을 보여주며 할리우드의 정교한 테크니션의 위치를 더욱 견고하게 유지해 나갔습니다. 저는 이 전지적 관점의 아이디어를 좋아합니다. 카메라가 이리저리 완벽하게 이동하는 그 과정에서 어떤 개성도 없이 일어나는 일이 운명처럼 정해져 있는 느낌을 줍니다. 영화에서 연쇄살인범들이 항상 강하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그려지는 것이 참 이상합니다. 그건 사실이 아니었죠. 조디악이 저에게 매력적이었던 점은 그의 강박과 중독이 궁극적으로 사람들을 해치거나 살해하는 것에 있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샌프란시스코 크로니클과 소통하는 것이 훨씬 더 만족스럽고 매혹적이었고 처음 그가 시작한 일보다도 더 큰 의미를 갖게 되었던 거죠. 데이비드 핀처는 어린 시절 학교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고속도로 순찰대가 학교 버스를 따라왔던 일을 기억한다고 말합니다. 당시 신문에는 이미 4명을 살해한 연쇄살인범이 아이들을 죽이겠다고 위협하는 편지가 실려 있었습니다. 정말 이상한 시기였습니다. 성인이 되어 그 시절을 돌아보니 더 이상했죠. 이 사건과 그 인물들을 보면 이런 이야기를 지어낼 수는 없겠다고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흥미로웠습니다. 조디악은 감독 자신의 어린 시절의 기억과 성인의 시선으로 같은 사건을 바라보는 경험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영화는 실화를 배경으로 1960년대 말부터 샌프란시스코에서 시작된 연쇄살인 사건을 추적하는 작가이자 조사관의 관점을 따라갑니다. 누군가 저에게 세상의 모든 방울뱀을 다 없애야 할 필요는 없어. 그들이 어디 있는지만 알면 돼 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말이 이 사건에서 그들이 내린 결론과 맞닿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누군가, 심지어 자신들이 범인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에게조차 완전한 결말을 내리려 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기대했던 영화 같은 만족감을 얻지 못하는 거죠.
I'm not the Zodiac. And if I was, I certainly wouldn't tell you.
영화를 설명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결국 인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제가 아는 전부입니다. 벤자민 버튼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는 제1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노인의 모습으로 태어난 아이가 시간이 지날수록 젊어지는 이야기를 통해 낭비되는 젊음과 삶의 전반을 아우르는 진실을 다루고 있습니다. 인물들은 영화의 각 이야기를 지날 때마다 각자의 모습으로 더욱 명확해졌고 74세의 여성이 7개월 된 아기를 품에 안고 죽음에 이르도록 도와주는 장면은 데이비드 핀처가 생각했던 이야기를 마무리하는 가장 아름다운 방식이었습니다. 이 영화는 우리가 서로에게 남기는 자국들에 대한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제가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설명입니다. 저는 이 영화가 정말로 진심 어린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Out of anyone's control. That taxi did not go by. And that driver was momentarily distracted. And that taxi hit Daisy.
저는 마크 저커버그를 비난하려는 의도는 전혀 없습니다. 그는 매우 어린 나이에 막대한 성과를 이룬 사람입니다. 그가 이룬 성과를 달성하려면 단순히 많은 추진력뿐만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기이한 자신감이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21살의 자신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 아는 것에 대해 어떤 종류의 오만이 필요할지 궁금해할 것입니다. 소셜 네트워크는 데이비드 핀처가 처음 시도했던 전기영화이자 훗날 수억 명의 사람들이 서로 연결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한 페이스북의 기원에 대한 관찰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믿고 있는 것에 대한 뚜렷한 비전과 열정을 가진 젊은 창업가의 업무가 곧 영화를 감독하는 것과 다를 바 없다고 말하며 무언가를 키우고 성장시키며 돌보는 것이 이 영화의 주제라고 설명합니다. 저도 마크 저커버그였던 적이 있습니다. 제 인생에서 그렇게 행동했던 때가 있죠. 에드와르드 사베린처럼 된 적도 있습니다. 장면을 만들어내고 후회했던 적도 있고 감정적으로 느끼며 어리석고 바보 같다고 느꼈던 적도 있습니다. 영화에 자신의 흔적을 남기지 않는 방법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He picked up the check, he told Mark they'd talk again soon, and he was gone. But not before he made his biggest contribution to the company.
Drop the the. Just Facebook. It's cleaner. Shit.
저는 이 영화가 성적 정치에 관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미카엘은 여성들 사이를 자유롭게 움직이며 아무런 문제도 없지만 그의 관계는 항상 성숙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많은 남성-여성 관계에 대해서도 그렇게 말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남성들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밀레니엄 여자를 증오한 남자들은 세계적인 베스트셀러인 스티그 라르손의 밀레니엄 3부작의 첫 번째 작품으로 40년 전의 실종 사건을 조사하는 기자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데이비드 핀처는 이미 세븐이나 조디악 같은 범죄 영화에서 어두운 주제에 대한 깊은 탐구를 해왔지만 밀레니엄의 매력은 그런 본능에 대한 자극적인 면보다는 남녀 간의 성적 정취라는 아이디어에 있었다고 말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흥분시키는 이 소재를 가지고 생명이 다할 정도로 작업하면 그에 걸맞는 돈이 지원될 수 있을지 보는 게 흥미로울 것 같았습니다. 우리는 영화의 본질에 충실하기를 원했습니다. 스웨덴에서 운이 좋으면 하루에 8시간에서 9시간씩 촬영했고 총 140일이 걸렸습니다. 저는 자랑스러웠습니다. 우리가 하려고 했던 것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Maybe you'll decide to help me research further. And if not, I'll do the washing up and you'll never see me again. You know, you should eat that.
What kind of research?
Elizabeth. Oh, can I call you Elizabeth? I want you to help me catch a killer of women.
저에게 가장 흥미로웠던 것은 연결과 관련된 우리의 집단적 나르시시즘, 즉 우리가 잠재적인 연인에게 보여주는 모습과 그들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모습에 대한 개념이었습니다. 길리언 플린의 2012년 동명소설을 각색한 나를 찾아줘는 결혼 5주년 기념일 아침에 갑자기 사라진 아내의 실종사건과 용의자로 지목되는 남편의 이야기를 통해 결혼과 관련된 새로운 시각, 곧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들에 대한 연구였습니다. 흥미로운 방식으로 나르시시즘에 대해 이야기하는 원작 소설은 배우자를 유혹하기 위해 이상적인 모습을 만들어내는 방식을 다루고 있었고, 전작인 밀레니엄에 이어 다시 한번 성적인 연결과 상호작용에 집중했습니다. 저는 사람들이 영화를 보고 난 후 저녁 식사 자리에서 어떤 이야기를 나눌지 정말 기대됩니다. 영화 속에서 매우 흥미로운 지각 변동들이 일어나죠. 앤디가 등장하는 순간 관객 사이에서 성적 분열선을 보는 것 같습니다. 이 영화를 사람들에게 보여주면 팀 에이미와 팀 닉으로 나뉩니다. 이 이야기에 대해 사전 지식이 없는 사람들이 가장 솔직한 반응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영화와 원작 소설을 비교하며 책 속 인물들에 대해 평가하기 시작합니다.
The only time you liked yourself was when you were trying to be someone this cunt might like. I'm not a quitter. I'm that cunt. I've killed for you. Who else can say that?
제가 어렸을 때 아버지는 항상 시민 케인이 역대 최고의 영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건 제가 12살 때 실제로 영화를 볼 기회가 생기기 훨씬 전부터 통념으로 받아들여져 왔습니다. 맹크는 대공황 이후의 사회주의와 파시즘으로 물들던 할리우드를 배경으로 역사상 가장 위대한 영화 중 하나인 시민 케인의 각본을 쓴 허먼 맨키위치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수많은 영화를 작업해온 감독들은 경력의 후반기에서 영화에 대한 영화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맹크 역시 1940년대의 영화 제작 기법과 할리우드의 전환기를 담고 있는 오래된 흑백 영화를 표방하고 있었고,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받지는 못했지만 핀처는 고인이 된 본인의 아버지가 쓴 각본에 대한 열정과 방향성을 잃지 않았습니다. 2시간 안에 한 사람의 모든 삶을 담아낼 수는 없습니다. 그저 한 사람의 인상을 남기기를 바랄 뿐입니다.
What's next? Movies?
Is that true, Irving?
Yes, LB.
Ah, Hitler Schmittler. You don't turn your back on a market as big as Germany.
Please, it's upsetting enough Marion has to endure the man in newsreel.
What's that? Concentration camp.
Fascinating. Those people adore him.
저는 내레이션이 관객과 맺는 약속이 마음에 듭니다. 암살자의 시각과 범위를 통해 삶을 바라보는 것은 관객을 흥미로운 위치에 놓이게 합니다. 더 킬러는 조금은 평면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어떻게 보면 가장 효율적인 스토리와 표현 방식을 가진 스스로의 규칙을 계속해서 되뇌이는 침착하고 냉정한 암살자의 자취를 따라가는 영화였습니다. 세븐의 각본을 쓴 후 30년 만에 데이비드 핀처와 다시 작업하게 된 앤드류 케빈 워커는 알베르 카뮈와 니체의 작품들을 좋아했고 핀처의 그동안의 인터뷰와 마찬가지로 허무주의를 다루게 될 영화에 이끌렸습니다. 저는 그가 엄밀히 허무주의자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의 침착한 암살자의 규율과 행동 방식을 찾기 위해 많은 연구가 필요했습니다.
You're here because you couldn't help yourself. You expected to sit across from me and feel nothing but reassured. Like that recent day when you shouldered your weapon and somehow missed.
저는 더 성숙한 영화 감독이 될 수 없을 겁니다. 어디를 가든 저는 12살의 제 자신을 데리고 다닐 겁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